하루앤말씀, 오늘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계셨다. 그때 무리가 예수께 밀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예수께서 보시니 배 두 척이 호숫가에 되어 있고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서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 배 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올라서 그에게 배를 무태서 조금 떼어놓으라고 하신 다음에 배에 앉으시어 무리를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말씀을 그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많은 고깃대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하였다. 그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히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한 세베대의 아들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무태댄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첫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에만 집중하지만 그 이전에 중요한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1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기 이전에 말씀을 가르치셨고 그들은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제자들은 좌절과 실패를 겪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좌절과 실패의 자리에서 제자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좌절의 실패의 자리를 그들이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성공의 자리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던 이유가 9절에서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알려줍니다. 여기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던졌지만 기대를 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고기를 낚음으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신이 죄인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뛰어넘는 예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는 어느 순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경험의 실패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로소 자신의 깨어짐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부르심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부르신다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은 교만한 자나 성공한 자를 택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실패하고 좌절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됨에 있어 아무런 장애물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과 실패를 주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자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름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를 수 있는 순종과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는 완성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그의 길을 걷기로 결단하면 예수님께서 그를 제자 되게 해 주신다는 것 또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실 때 완성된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합당하지 못한 모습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수많은 훈련을 통해 그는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 제자로 부름 받았을 때 그 순종한 이후에 그를 제자 되게 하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